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초보라고 울지말고 이것만 알고 엑셀을 시작하자 시리즈의 엑셀 2010 버전의 이름 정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개념부터 좀 잡고 갈게요. 자, 저희가 셀과 셀을 구분하기 위해서 셀 주소를 사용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 셀 주소는 먼저 열머리글을 먼저 읽고 행번호를 읽으면 이제 C7셀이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런 개념을 좀 일단 알고 계시죠. 근데 이 셀 주소 대신에 고유명사화된 이름을 대체할 수가 있다. 그게 바로 이름 정의예요. 좀 어렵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이렇게 예를 들어 드릴게요. 간단하게. 이 후배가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선배님 오늘 하루만 재워주십시오. 근데 이제 제가 좀 오는 걸 싫어해서 이 동과 호수라는 걸 안 알려주고 어디 아파트다. 그리고 제가 사는 아파트 앞에 최우성이라는 문패를 달아놓을 테니까 그걸 보고 좀 찾아와라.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동과 호수라는 거는 이제 셀 주소의 개념이고, 이렇게 제가 제 문 앞에 쓴 이 문패는 이 이름이라는 개념을 좀 도입을 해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차후에도요, 이제 엑셀에서 좀 수식을 고급화할 때도 필요합니다. 이 이름을 이용을 해가지고 저희가 좀 업그레이드된 수식을 만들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근데 기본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초보니까. 특정 셀이나 범위, 상수, 수식 등을 알아보기 쉬운 이름으로 정의해 놓고 직접 사용하는 대신에 정의된 이름을 사용해 수식이 알아보기 쉬워진다. 또 이름은 이제 수식에서 해야 될 것 같지만 그냥 일단은 이렇게 정의만 할게요. 절대 참조 주소를 사용한다. 그 이유는 이름을 FM대로 등록하는 방법이요. 이름 상자에다가 이름을 입력할 수도 있지만 수식에 가서 이름 정의를 해서 이름 관리자를 실행하게 됩니다. 이름을 등록하게 되는데, 이게 이름 등록을 하시게 되면 이 기본적으로 여기 $F $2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달러가 붙어 있으면 이걸 우리가 절대 참조라고, 양쪽에 다 붙어 있으면 그러거든요. 그래서 절대 참조 주소를 기본적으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런 멘트가 나온 겁니다. 아시겠어요? 필기 컴퓨터 활용 능력이라는 자격증에서는 이제 이름을 절대 참조로 사용한다는 그런 멘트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그냥 한번 달아본 거고, 그러면 저희가 이름을 등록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냐 보시면은 조금 110으로 넣을게요.
이름을 등록하는 방법은 이름 상자에다가 이름을 쓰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신 것처럼 수식에 이름 정의된 이름이라는 그룹에 가서 이름 정의로 작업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표의 첫 행과 첫 열을 이름으로 등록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라는 것을 이용하시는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약간의 차이도 있겠지만 공통점인 것이 좀 많죠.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데다가 이름을 만드는 방법은 엔터를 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K6셀에다가 최우성이라고 이렇게 이름 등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수식의 이름 정의에 가서 이렇게 이름을 최우성이라고 한번 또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동일한 이름이 원래 이름은 고유하기 때문에 등록이 안 되고 에러가 나오는데, 다른 데다가 찍고 여기다가 최우성이라고 쓰게 되면 에러는 안 나요. 대신에 셀 포인터가 이동을 해버리죠. 아시겠어요? 그런 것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름을 지워보라고 이렇게 좀 실어놔 봤습니다. 자, 특히 이제 세 번째가 조금 어려워서 자격증에서 좀 울거먹는데 그 부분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삭제하는 방법은 금방처럼 이렇게 이름 관리자 가서 지우시는 거, 이걸 말씀을 드린 거고, 이름을 이용해서 수식을 활용하는 거다. 그러면 먼저 이름 정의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원가 곱하기 마진율, 즉 20% 남겨 먹어야 뭐 판매 단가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땅 파서 장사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채우기 핸들을 하려면 이 셀 주소가 고정되어 있어서 F4를 눌러서 달러로 고정을 하고 채우기 핸들을 해야 이 셀 주소가 안 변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여기를 이제 마진율이라고 만약에 이름 정의를 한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는 하시고 여기 원가 곱하기 바로 마진율을 써도 돼요. 이렇게. 아니면 이제 셀 포인터를 찍게 되면 이름이 우선 나옵니다. 셀 주소보다. 이렇게 해도 결과는 동일하는 거죠. 왜? 절대 참조로 기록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름을 이용해서 세 번째 방법으로 만약에 이렇게 범위를 잡고요. C18부터 E22까지 범위를 잡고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라고 돼 있죠. 그래서 수식에 가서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에서 첫 행 왼쪽 열을 체크를 하시고 만약에 이름을 등록을 했다. 그러면 이름이 몇 개 나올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즉 과자, 라면, 음료수, 우유. 그 다음에 하나, 둘. 판매 수량 원가에서 6개가 나올 것 같죠? 아닙니다. 7개가 나와요. 여기가 나옵니다. 이 품명이라는 게. 예, 아시겠어요? 그래서 품명이라는 이름은 어느 범위를 얘기를 하냐? 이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기 보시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이렇게 나오죠. 마진율은 빼고요. 그럼 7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품명을 찍어보면 아, 이 범위가 품명이구나. 또 라면을 찍어보면 이 범위가 라면이구나. 판매 수량을 찍어보면 이 범위가 판매 수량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sum을 하시고 이 범위를 잡으면 이제 판매 수량이 나오죠. 계산이 되는 거예요. 범위를 이렇게 해도 계산이 된다. 원가의 합을 구한다 그러면 이제 sum 하시고 원가를 바로 다이렉트로 써도 돼요. 이름에는 큰 따옴표를 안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막 다른 시트에 있을 때 이름을 정의하면은 이제 빠르게 입력할 수가 있어요. 막 왔다 갔다 안 하고. 이해 가시나요? 판매 수량의 개수면은 이제 만약에 카운트를 썼다. 숫자 개수를 쓰는 나중에 함수 배웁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겠죠. 개수니까. 품명의 개수다 그러면 이것은 count A를 써야겠죠. COU 문자를 셀 때는 count A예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카운트 써도 되겠네요. 이 범위가 숫자니까. 이렇게 해서 품명 이 범위를 구하라고 한지 알고 이렇게 하시면 되죠. 아시겠어요? 왜 8개가 나오는지 이유를 아셔야 됩니다. 이 필기시험에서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또 필기에서 울거먹는 거나 또 자격증 준비뿐만 아니라 이제 실무에서도 쓰는 건데, 이름은 규칙이 있어요. 규칙. 숫자로 이름을 시작할 수 없으면 반드시 문자로 시작해야 된다. 셀 주소와 같은 형식은 사용이 불가능하고 에러가 나거나 아니면 말씀드렸죠. 에러가 안 나면은 이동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띄어쓰기는 사용할 수 없고 대수문자는 구분 안 한다. 그러니까 large C8이나 small C8이나 똑같다 이 말이에요. 특수문자는 이제 언더바만 사용이 가능하고, 예, 이름은 고유하기 때문에 하나의 통합 문서에서는 하나의 이름만 갖게 되는 거죠. 더 이상 깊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도 있기는 있습니다만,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이름을 얘기를 하게 되면 초보자들이나 아니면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더 어렵기 때문에 더 깊은 의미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여기서 스톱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7월 수량이라고 해서 숫자가 시작되는 경우하고 띄어쓰기가 되어 있는 것을 첫행 첫열로 이름 등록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이 말이에요. 기존에 있는 이름을 다 지우고 한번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수식, 정의된 이름, 선택 영역에서 첫행 왼쪽 열을 지우면 이건 자동으로 등록이 안 돼야 하는 거잖아요. 이름의 정의에 의해서 얘도 안 되고. 근데 어떻게 되냐, 이렇게 하시면 이제 가보면 언더바가 이렇게 중간에 알아서 들어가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왜 이렇게 되는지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까지 좀 하시면은 이름에 대한 개념을 조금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만약에 저희가 제품명이 여기잖아요. 그럼 제품명을 다 더하겠다 그러시면은 여기에 가서 sum 하시고 그냥 제품명 이렇게 쓰시면은 좀 와리가리 왔다 갔다 안 하고 이게 쉽게 계산할 수가 있으니까 좀 편리하지 싶습니다. 뭐 그 외에도 더 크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거기까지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냥 스톱이에요, 스톱. 아시겠어요? 예, 이름을 좀 아시겠죠? 예, 수고하셨습니다.